짜란! 저의 가방을 탈탈 털어볼 건데요. 일단 저의 가방이고요. 왓츠인마이백 준비를 해봤습니다. 딱 요즘 같은 이제 여름 계절에 쓰기 좋은 물건들, 그리고 제가 평소에 되게 잘 쓰는데 너무 일상적이고 좀 너무 하찮아가지고 말씀드릴 기회가 딱히 없었던 그런 일상템들이랑 제 요즘 외출 필수품들, 그런 거 한번 소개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일단 가방부터 소개를 드리면 이건 메이비베이비의 디어리스트 백팩인데 제가 요즘에 백팩을 진짜 잘 매요. 요즘 제 몸이랑 거의 붙어있다시피 하는 그런 가방이거든요. 일단은 스트링 백팩이 좀 그 특유의 귀여운 맛? 그런 게 있고 생각보다 되게 편해요. 스트링으로 입구를 조여서 잠그는 형태인데 이 앞에는 지퍼가 달려있는 가방이라서 바로바로 자주 꺼내는 거는 앞쪽 지퍼에다가 놓고 하면은 되게 빨리빨리 꺼낼 수도 있고, 일단 가방 자체가 되게 가볍고 편하고 또 이쁘고 막매기가 편해요. 간단한 외출할 때 가지고 다니기 좋고 이게 은근히 넉넉해요. 제가 나름 꽤 많이 들고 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도 되게 널널하죠. 보부상들도 멜 수 있는 그런 가방입니다. 그리고 아까 보셨죠? 여기에 달려있던 이 키링! 이 친구는 저랑 어디든 함께하는 제품이에요. 얘는 올립의 올톡이라는 제품이에요. 근데 저만의 이 <laughs> 이름으로는 핑콩이라고 이름을 지어봤고, 왜냐면 이 코가 핑크색 콩 모양이라서 핑콩이라고 지어봤습니다. 선글라스도 같이 샀거든요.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멋지게 여름 준비를 하고 있는, 좀 햇빛에 가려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좀 무게감 있어 보이는 특히 가방들, 가죽 소재나 이런 거에도 달아줬을 때 조금 키치하게 눌러주니까 막 엄청 무거워 보이지 않는다고 해야 하나? 그레이 계열이다 보니까 블랙 컬러 가방이랑 매치했을 때 특히 더 예쁘더라고요. 근데 제가 요즘 메고 다니는 건 화이트 가방이라서 어 살짝 이 가방에는 베이지나 크림이나 조금 웜한 그런 계열이랑 좀 더 잘 맞을 것 같아서 키링을 하나 더 장만을 하고 싶은데 요즘에 키링이 구하기가 너무 힘들지 않아요? 얘도 두 달 정도 제가 기다렸던 제품이고 일단은 이 핑콩이 하나로 <laughs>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언제나 어디서나 제 손을 떠나지 않는 저의 휴대폰이고요. 저는 아이폰 십삼 미니 사용 중이고 이렇게 폰 케이스를 사실 보여드리려고 한 건데 이거는 페이크 재즈 소셜 클럽의 클레어 하드 케이스입니다. 뭔가 감성적이고 예쁘죠? 이 이미지 자체가 좀 살색이 많아가지고 약간 여름이랑 잘 어울리는 느낌이 들죠. 다른 물건들이랑 놨을 때도 뭔가 눈에 확 들어오는 그런 예쁨이 있는 아이예요. 다음은 제 지갑. 저는 디올 지갑 쓰고 있고 제 생일 선물로 받았었습니다. 좀 큰 지갑을 안 좋아해요. 작은 지갑을 선호를 하는데 얘는 사이즈도 작은데 은근히 안에 공간이 넉넉해가지고 이렇게 지폐도 들어가고 카드도 저는 세 장 들고 다니긴 하는데 카드도 더 넣으려면 넣을 수 있고 뒤에까지 이렇게 있어서 이건 아마 카페 쿠폰인가? 이 뒷부분은 늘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자주 쓰는 카드는 뒤에다 안 넣어요. 뒤에다 한번 넣었다가 편하게 쓰려고 이렇게 자꾸 이렇게 하니까 얘가 살짝 늘어나는 것 같아서 조심해서 쓰려고 여기는 이제 이용을 잘 안 하려고 이런 쿠폰을 넣어놨습니다. 아 그리고 사실 이 지갑보다도 더 보여드리고 싶은 게 짜잔! 이 체인이에요. 체인 끝에는 이런 카드? 부직포로 만들어진 카드가 들어있어서 이거를 안에 카드처럼 똑같이 넣어주고 이 선을 잘 빼서 이렇게 닫아주면 가방이 되거든요? 그래서 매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이게 진짜 편해요. 미니백처럼 멜 수가 있는 제품이고 이 체인은 디올 제품은 아니고 이 지갑 사면서 이렇게 매는 사람을 보고 꿀팁이다 해가지고 저도 샀는데 이게 뒤 금장이랑 색이 잘 맞거든요? 빈티지한 골드라서 이질감 없이 멜 수 있고 간단한 외출 시에 그냥 요거 하나 띡 메고 뭐 가방을 메고 있을 때도 가방이 좀 크거나 깊거나 하는데 뭐 교통카드 찍어야 되는 그런 상황들 있잖아요. 그럴 때 뭔가 그 매번 이렇게 깊은 가방에 손을 넣어서 지갑 찾아서 찍고 이러면 귀찮잖아요. 가방 따로 있는 날에도 포인트백처럼 이거 메고 이렇게 바로바로 지갑을 꺼낼 수 있는 그런 것도 너무 좋아요. 명품 지갑이 이제 명품 미니백이 되는 그런 매직. 꼭 저랑 같은 지갑이 아니더라도 가지고 계신 지갑이랑 이렇게 체인을 연결해서 다니시는 거 정말 추천을 드려요. 다음은 제가 선글라스 하나 샀어요. 짜란! 이제 여름 휴가도 슬슬 계획을 하고 있고 해외여행도 이제 자유로워졌으니까 또 선글라스가 사고 싶더라고요. 제가 몇 년 동안 거의 해외여행 이런 거를 못 갔어요. 마지막에 간 게 오 년 전인가? 그래서 해외여행을 계획을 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선글라스 하나 제대로 된 거 사야겠다 하고 해서 젠틀몬스터에서 사려고 마음을 먹었거든요. 근데 이 젠틀몬스터에도 모델이 되게 많고 뭘 살지 미리 좀 알아보고 갔어요. 이제 제가 봤던 거는 너무 독특하고 막 너무 힙한 거 그런 거는 조금 부담스러울 것 같아서 좀 그런 건 피하고 싶었고 제 얼굴이 약간 좀 둥글납작한 그런 스타일이다 보니까 저는 이렇게 동그란 스타일보다 네모난 각져 있는 쉐입이 더 잘 어울릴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한 세 가지 모델 정도를 봤는데 그중에서 휴이라는 모델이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제가 지금까지 말한 것들을 다 충족하는 뭔가 무난무난하면서 좀 짧으면서 막 촌스럽진 않은데 그렇다고 너무 독특한 느낌이 아니라서 휴이를 사야겠다 하고 정말 한 구십 퍼센트 결정을 하고 갔어요. 전 대전 신세계 안에 있는 젠틀몬스터를 갔는데 근데 제가 찾아보고 온 세 가지 모델이 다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신세계 안에 있는 그 제품 규모가 엄청 크지가 않아요. 그래서 모델 자체가 많진 않더라고요. 그냥 거기 있는 걸 다 써봤어요. 저는 생각보다 각진 게 안 어울리더라고요. 좀 부드러워 보이는 그런 게 오히려 더 잘 어울리고 그래가지고 그나마 저한테는 이게 제일 모양이 좀 무난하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요거, 요거 이름이 라모드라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걸로 결정을 했고 제가 생각하기에 선글라스는 무조건 써보고 사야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케이스도 예뻐요. 되게 부드럽고 퀄리티가 되게 좋아요. 이렇게 가지고 다니면 좋아요. 다음은 모자! 요거는 펀프롬펀 제품이고 요 여름 니트 소재의 그런 모자거든요. 근데 일단 이게 좋은 게 이게 모자가 은근 깊어서 얼굴이 좀 싹 가려지는 그런 점이 좋아요. 좀 민낯으로 나갈 때 햇빛도 좀 가리고 싶고 얼굴도 좀 가리고 싶을 때 쓰기 좋고 또 이게 앞쪽에 이 부분에는 살짝 와이어가 쓱 들어가 있어서 이런 여름 니트 모자 중에 이렇게 힘이 없이 축 처지면 예를 들어 쌩얼이라서 안경 썼는데 그 안경이 살짝 이렇게 올라와서 걸려가지고 핏 되게 이상하지, 이상해지는 애들도 많거든요. 힘없이 축 떨어지는 애들. 근데 얘는 이렇게 모양을 싹 잡아줄 수 있으니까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예쁘게 쓸 수 있고 머리도 하기 귀찮고 그럴 때 이거 하나 푹 눌러 쓰고 나가기 너무 좋아서 요즘에 저의 머리랑 <laughs> 붙어있는 제품이기도 해요. 그리고 일단 디자인이 귀여워요. 하늘 색깔이라서 여름이랑도 되게 잘 어울리고 약간 그 실 섞인 게 되게 빈티지하면서 이 소재감이 살짝 털이 조금 조금씩 올라와 있잖아요. 그래서 되게 좀 빈티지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리고 이게 포인트 컬러인데 다른 옷이랑 매치가 그렇게 잘 안 되는? 좀 코디가 어려운 제품이 아니라서 어디에나 데일리로 제가 진짜 잘 써요. 다음은 저의 파우치템 보여드릴 겁니다. 귀엽죠? 저는 파우치를 이렇게 뭐 따로 구매를 잘 안 하고 브랜드에서 이렇게 가끔 같이 파우치를 보내줄 때가 있어서 저는 요즘엔 이거 베네피트에서 보내주신 좀 수건수건한 귀여운 파우치. 이거는 에스쁘아 비벨벳 쿠션인데 여름 쿠션으로 제가 잘 쓰고 있어서 꺼내봤습니다. 이거는 제가 올영 추천템 영상에서도 되게 자세하게 리뷰를 했던 제품이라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면 커버력이 중요한데 커버 잘 되면서 좀 그래도 얇게 발리면서 좀 촉촉하게 발리는데 뽀송뽀송하게 마무리되는데 바싹 매트가 아니라 좋아한다 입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 진짜 잘 쓰는, 사실 이거 리뉴얼 전부터 제가 되게 좋아했던, 조금 오랫동안 좋아했던 제품이기도 해요. 페리페라 잉크 더 에어리 벨벳 이십구 호 립에 뭐 발랐나 궁금하셨나요? 이거 진짜 예쁘더라고요. 이거, 이게 약간 가을 웜 톤 색인데 이런 색이거든요. 그래서 이것만 딱 봤을 때는 제가 막 무지무지 좋아하는 컬러는 사실 또 아니에요. 근데 입에 발랐을 때가 너무 예쁘고 이 보송한 매트한 가벼운 보송함에 느껴지는 질감이랑 이 컬러가 되게 분위기 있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요즘 진짜 좋아하는 제품. 가을 웜들이랑 가을 컬러 잘 쓰는 봄 웜들, 웜 톤 분들한테 추천을 드립니다. 다음은 이 치실입니다. 요거는 저의 친구가 추천을 해준 제품인데 저는 원래 이렇게 손잡이 있는, 손잡이 있는 형태의 치실을 더 좋아하거든요. 어, 얘는 끊어 쓰는 그런 치실 타입인데 어, 일단 얘의 장점은 얘가 더 개운해요. 왜냐면 여기 이 실에 치약 맛을 약간 묻혀놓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치실을 했을 때 좀 입 안에 민트향, 그런 치약 향이 감돌아서 한 번 더 개운함을 느낄 수 있고 이게 한 번 들어갔다 나온 애들은 이렇게 부풀어 올라 있어요. 보이시나요? 치아 사이를 더 깨끗하게 좀 닦아낼 수 있고 그리고 좀 더 부들부들하고 더 자극이 없는 그런 제품이라 좋았습니다. 다음은 저의 손거울. 제 메이크업 영상에서도 되게 자주 나왔었죠? 그냥 이것도 어디서 받은 손거울인데 제가 그 위에 이렇게 저만의 스티커를 붙여서 조금 꾸며봤어요. 이거 스티커는 아이오 제품이고 제가 아이오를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이렇게 강아지가 인사하고 있는 그런 그림입니다. 원하는 디자인 발견하기 힘들 때 그런 자기가 좋아하는 그런 문구류 스티커 파는 집의 스티커를 꾸며놓으면 좀 원하는 느낌으로 바꾸기도 좋고 좀 나만의 느낌을 내기 좋은 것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이거는 플라워 바이 겐조 향수인데요. 이건 선물 받은 제품인데 본품도 있어요. 본품은 그냥 훨씬 크고 이거는 미니 사이즈라서 갖고 다니기 진짜 좋거든요. 꼭 이 향수가 아니더라도 브랜드 향수들도 미니 사이즈로도 많잖아요. 그래서 자기가 쓰고 계신 자기 취향의 그런 향수에다가 미니어처나 뭐 미니 이런 식으로 쓰면 이렇게 미니 사이즈들도 다 판매를 하거든요. 그런 거로 들고 다니기 진짜 좋아요. 그리고 다음은 짜란! 머리끈입니다. 너무 <laughs> 하찮아가지고 이건 너무 일상템이죠. 이건 노브랜드 제품이에요. 노브랜드에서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오십 개 들어있거든요. 근데 한 몇천 원 안 해요. 진짜 저렴하죠. 근데 양이 많고 저 몇 년 동안 이 머리끈만 쓰거든요. 근데 몇 년 동안 이제 두 번째 구매한 그런 제품. 양이 많아서 오래 쓰게 되고 일단 이걸 쓰는 이유는 짱짱해요. 제가 머리끈에 좀 예민하거든요. 그런데 가끔씩 어떤 머리끈을 이렇게 내가 원하는 몇 바퀴가 있잖아요. 그 몇 바퀴째에 이렇게 뭔가 너무 팽팽해져서 잘 안 돌아가는데 그렇다고 한 바퀴를 줄이면 머리가 좀 헐렁하게 묶인다던가. 어, 그런데 얘는 일단 딱 제가 원하는 만큼의 짱짱함으로 묶여서 좋고 브라운끈이 있거든요. 근데 제 머리가 좀 밝아서 이 브라운 컬러랑 제 헤어 컬러랑 그게 제일 좀 잘 맞더라고요. 아쉬운 점은 브라운보다 블랙이 훨씬 많이 들어있거든요. 브라운만 따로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 하나의 머리끈의 수명이 아주 길진 않아요. 계속 쓰다 보면 안에가 끊어지니까. 근데 그럴 때도 그냥 부담 없이 바로 교체를 할 수 있고 하다 보니까 너무 좋습니다. 하여튼 정말 일상 꿀템이에요, 이거. 이거는 요즘 제가 들고 다니는 클로란, 클로란의 드라이 샴푸고 꼬리빗. 제 여름 완전 필수템인데 일단은 앞머리가 있다 보니까 떡이 잘 질 때 또 그럴 때 좀 써줘야 하거든요. 또 이게 약간 쿨링감이 있어요. 그래서 시원해요. 그래서 두피 열받았을 때 쓰기도 좋고 좀 시원하면서 작으면서 효과도 좋아서 요즘 앞머리 요걸로 해주고 있어요. 다음은 제 new 브이로그 카메라 캐논 이오에스 알 오십인데 일단 지금도 요 알 오십으로 <laughs> 촬영을 하고 있어가지고 이 실물이 없는데요. 이렇게 합성을 해볼게요. 제가 알 오십을 한 달 정도 사용을 하고 있는데 한 달 동안 사용하면서 조금 유용했던 기능들이랑 어떤 분들한테 추천하는지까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일단 제가 원래 유튜브 시작할 때 메인 카메라로 썼던 게 요거 캐논 이오에스 알피 모델이거든요. 이 알피랑 같은 시스템에 이게 또 알 오십이잖아요. 이 알피랑 가죽 마냥 되게 똑같이 생겼는데 그 이거보다 더 작고 가벼워가지고 일단 너무 귀엽더라고요. 제가 손이 여자 중에서 약간 평균보다 살짝 작은 편이거든요. 근데 제 손으로 쏙 들어오는 작은 크기에다가 한 손으로 잡을 만큼 가벼워가지고 브이로그용으로 들고 다니기가 너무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꽤나 다양한 기능들이 있어요. 브이로그용으로 좋은 게 무게가 가벼운 것도 있지만 여기에 동영상 아이에스 모드라고 있거든요. 브이로그는 손으로 들고 다니거나 그 걸어 다니면서 찍을 때가 많다 보니까 영상이 되게 불안정하게 흔들릴 때가 많은데 이 모드를 켜고 찍으면 그런 흔들림을 잡아주는 기능이거든요. 그래서 영상이 훨씬 더 안정적이에요. 또 제가 뷰티 유튜버다 보니까 그거에 되게 유용한 기능이 있더라고요. 클로즈업 데모 동영상 모드라고 있는데 이게 그 뷰티 유튜버 약간 특징하면서 그런 식으로 뒤에 얼굴을 이렇게 가리잖아요. 이게 초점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클로즈업 데모 동영상 모드로 찍으면 이렇게 알아서 잡아요. 이렇게 얼굴을 가리지 않아도. 제가 좀 일부러 되게 미세한 걸로도 해봤거든요. 얘가 잘 잡나? 아까 쓴 실. 그래서 이 기능이 되게 유용해가지고 꼭 브이로그 아니더라도 메인 카메라로도 손색이 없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제 인트로를 보셨다면 바로 이 부분! 이렇게 영상으로 찍히다가 찰칵하면서 이미지로 변하는 이 장면을 보셨을 텐데 요게 제가 편집을 따로 한 게 아니라 요 알오공의 그 기능이에요. 요거는 하이브리드 오토라는 기능인데 그 하이브리드 오토 그 다이얼로 이렇게 맞춰놓으면은 그냥 평소처럼 사진을 착 찍으면 되는데 그 전에 이에서 사 초 정도를 영상으로 녹화를 하고 마지막에 사진이 찍혀서 그걸 사진으로 따로 영상으로 따로 이렇게 저장이 되더라고요. 이, 이 기능만으로도 되게 감성적이고 독특하고 막 그 셔터 소리까지 다 담기니까 좋더라고요. 이게 그리고 브이로그 찍으면서 좋았던 게 초점도 되게 바로바로 잡혀서 초점으로 일단 스트레스를 아예 안 받아서 너무 편했어요. 그리고 저는 카알못이거든요. 사실 카메라 세팅도 잘 못하고 그러는데 그래도 집에서 이렇게 계속 촬영을 하던 공간에서는 세팅하는 걸 한번 이렇게 해놓으면은 어느 정도 감이 오는데 그 브이로그 같이 야외에서 촬영을 하는 경우는 계속 장소가 바뀌고 빛이 바뀌고 하니까 매번 이렇게 뭔가 세팅을 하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자동 모드로 찍거든요. 나보다 훨씬 나아요. 그러니까 내가 만진 것보단 자동 모드로 찍는 게 훨씬 예뻐서 그 뒷 보정이 그렇게 크게 필요하지가 않더라고요. 이게 자동으로도 그냥 알아서 이쁘게 잘 찍히니까 초보자분들, 입문자분들이 딱 사용하기 좋은 카메라가 아닐까. 유튜브 처음 시작할 때 카메라 장비 장만할 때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대에 조금 안정적인 결과물을 얻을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게 정말 초보자 입문용으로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 제 가방을 이제 탈탈탈탈 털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뻔하면서 나름 제가 잘 쓰고 있고 좀 꿀템들을 소개해드리고 싶었는데 여러분들이 조금 필요하실 만한 꿀템들이 있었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더워 죽을 뻔했어요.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